칼이 잘 안 들 때 무조건 칼 가는 것부터 생각하시죠? 칼날이 무뎌진 게 아니라 더러워진 것일 수 있어요. 재료의 수분, 기름, 미세한 양념 찌꺼기가 칼날에 쌓여 날 끝을 덮어버립니다. 이것들이 날카로움을 잃게 만드는 주범입니다. 물로만 닦이지 않는 찌꺼기, 굵은 소금과 베이킹소다를 1대1로 섞어 페이스트를 만드세요. 굵은 소금은 물리적 제거를, 베이킹소다는 기름때를 중화시켜 분리합니다. 페이스트를 칼날 전체에 바르고 5분 뒤 부드러운 천으로 닦아주세요. 묵은 때와 기름때가 시원하게 떨어지며 예전의 날카로움이 바로 살아납니다. 절대 철 수세미 사용 금지. 칼날에 흠집이 나 녹슬 수 있습니다. 청소 후에는 바로 마른 수건으로 물기를 완벽히 닦아내고 건조해야 부식을 막을 수 있어요. 자주 칼을 갈지 않아도 일주일에 한 번 찌꺼기만 제거해도 날카로움은 유지됩니다. 관리가 습관화되면 칼 가는 주기를 늦춰 칼의 수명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. 칼이 무뎌졌다면 가는 것보다 깨끗한 날부터 만들어보세요.